안녕하세요. 코인 하이라이트 이 실장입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네오코인인데요. 지금 네오코인을 눈여겨봐야 되는 이유는 단순한 alt 반등이 아닙니다. 이유는 바로 홍콩이 아시아 최초로 비트코인, 이더리움, 현물 ETF 상장을 승인하면서 중국 자금이 합법적인 루트를 통해 글로벌 crypto 시장으로 들어올 수 있는 문이 열린 겁니다. 여기에 더해 위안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 도입 검토, 그리고 중국의 빅테크, 홍콩 offshore 스테이블 코인 로비까지 겹치며 중국발 유동성 채널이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오코인은 중국에서 성장한 스마트 계약 플랫폼, 이른바 중국의 이더리움이라고 불려온 프로젝트죠. 즉 의미는 분명합니다. 중국발 자금과 정책 모멘텀이 터질 때 시장 심리는 자연스럽게 네오코인으로 쏠릴 수밖에 없는 구조라는 거고, 오늘은 이 모멘텀이 어디서 시작됐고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핵심 포인트만 짚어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큰 변수가 좀 하나 더 있어요. 중국발 정책 모멘텀, 홍콩 현물 ETF 승인, 위안화 스테이블 코인 논의가 붙는 바로 이 타이밍에 lockup 해제라는 일정까지 겹쳤다라는 겁니다. lockup 해제는 단순히 묶여있던 토큰이 풀린 수준이 아니라 세력 입장에선 그 물량을 한 번에 정리하거나 마지막으로 가격을 끌어올릴 수 있는 아주 강력한 수급 이벤트죠. 중국 모멘텀이 붙으면서 네오에는 정책 프리미엄이 본격적으로 붙기 시작했습니다. 자금의 합법적 유입 경로가 열리며 수요가 폭발하는 흐름인데, 즉 상징성이 있는 종목으로 자금 쏠림이 발생하기 쉬운 국면이라는 뜻이죠. 하지만 문제는 lockup 해제입니다. 잠겨있던 대규모 물량이 풀리면 정책 프리미엄이 붙는 국면이라 해도 단기 매도 압력이 폭발할 수밖에 없죠. 정리하자면 지금 네오는 정책 호재로 자금이 몰리는 흐름과 lockup 해제가 만들어내는 공급 충격이 정면으로 충돌하는 자리에 서 있으며, 이건 단순한 흔들림이 아니라 결정적 분수령이 되는 순간입니다. 이 분수령을 먼저 읽어내는 사람이 단기 기회와 다음 사이클까지 모두 가져갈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네오 뒤에는 단순한 가격 움직임을 넘어 미국과 중국의 패권 전쟁이라는 거대한 흐름이 깔려 있습니다. 미국은 달러 패권을 지키기 위해 규제와 금리 정책으로 시장을 틀어쥐고 있지만, 중국은 반대로 홍콩 현물 ETF 승인, 스테이블 코인 검토 같은 카드를 꺼내며 코인 시장을 새로운 자본 통로로 활용하려고 있죠. 즉 중국 입장에서는 코인 시장으로 자금을 흘려보내는 것 자체가 미국 달러 중심 금융 질서에 대항하는 전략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바로 이 지점에서 중국의 이더리움이라고 불려온 네오가 중국발 정책 모멘텀의 대표 수혜 종목으로 주목받을 수밖에 없죠. 여기에 더해 곧 다가올 lockup 해제 일정까지 겹치면서 세력 입장에서는 딱 두 가지 선택지가 있죠. lockup 전에 가격을 좀 끌어올려 고점에서 물량을 정리하거나 lockup 직후 조정 구간에서 다시 재매집을 통해 다음 사이클을 준비하는 전략으로 볼 수 있는데, 즉 지금의 네오는 정책 프리미엄, 패권 경쟁, 자금 유입, lockup 해제 충격, 이 총 세 가지가 동시에 충돌하는 드문 국면에 들어와 있는 겁니다.
결국 중요한 건 세력이 어느 가격대를 지킬 것이고 어디서 움직일지를 아는 건데, 이걸 알면 단순한 추측이 아니라 명확한 기준을 가진 전략을 세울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제가 그 기준이 될 만한 핵심 자료를 준비했지만 정말 아쉽게도 이 영상에서 전부 공개는 할 수 없습니다. 제가 필요한 핵심만 뽑아서 준비를 했습니다. 네오를 포함한 주요 코인들의 lockup 해제 일정, 정확한 물량 규모와 날짜까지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정리한 자료입니다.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lockup 해제 일정과 물량 규모, 시점별 돌파 조정 대응 전략, lockup 전후 세력이 움직일 가능성이 높은 타이밍, 이렇게 총 세 가지를 정리한 자료를 한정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왜 이 타이밍이 중요하냐면 세력이 차트를 직접 설계하는 가장 강력한 수급 이벤트가 바로 lockup 해제이기 때문입니다. 가격을 의도적으로 끌어올려 고점에서 털어내거나 반대로 눌린 자리에서 다시 매집하는 시나리오는 코인 시장에서 수년간 반복되어 온 세력의 전형적인 패턴입니다. 특히 이번 네오는 중국발 정책 모멘텀으로 자금이 몰리는 힘과 lockup 해제로 공급이 풀리는 힘이 동시에 맞물린 구간입니다. 이럴 때 시장은 단기적으로 큰 변동성을 피할 수 없고 세력조차도 새로운 판을 짜는 시기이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라면 확실한 기준이 없으면 휘둘릴 수밖에 없죠. 그래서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이번 파동에서 방향을 먼저 잡고 대응할 수 있는 핵심 자료 한정으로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차트 보시죠. 네오는 꾸준한 매집으로 지지 및 저항 구간이 단단히 형성되어 있습니다. 특정 구간에서 거래량이 몰리며 가격 방어가 되고 위로 올라가면 반복적으로 저항을 맞고 다시 눌리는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데, 이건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누군가 미리 가격대를 설정하고 거기에 맞춰 매집과 매도를 설계하는 전형적인 세력 패턴이죠. 최근 흐름을 보면 상단 추세선 근처에서 반등 신호가 나왔고 하단 추세선에서 저항을 한 차례 맞았지만 결국 상방 돌파를 해주었습니다. 중요한 건 지금 가격이 다시 매집이 집중됐던 핵심 구간에 돌입했다라는 건데, 이건 보통 이제 방향성을 낼 준비가 끝냈다라는 신호로 해석할 수 있죠. 피보나치 비율로 적용까지 해보자면 이미 황금 비율대인 0.382 구간을 상방 돌파를 해주었고 하단 추세선 상방 돌파 구간과 겹치기 때문에 전고점은 물론 그 위 매물대까지 충분히 열어놓을 수 있는 상황입니다. 반대로 눌리면 단기 조정이 좀 강하게 나올 수 있는 갈림길이 될 수 있죠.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건 단순 차트 그 이상입니다. 미국과 중국의 패권 싸움 속에서 중국은 홍콩 ETF 승인과 위안화 스테이블 코인 검토를 통해 코인 시장을 새로운 자본 통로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즉 지금 네오코인의 이 갈림길은 단순한 기술적 흐름이 아니라 패권 경쟁 속에서 중국이 밀어넣을 자금의 방향을 보여주는 자리라는 거죠. 그래서 네오는 단기 파동을 넘어 중국발 정책 자금 흐름의 키 플레이어 역할을 할 것입니다. 코인 시장에서 lockup 해제만큼 시장 분위기와 가격 흐름을 뒤흔드는 이벤트는 없습니다. 리플이나 솔라나 같은 대형 종목조차 lockup을 앞두면 심리가 뒤집히고 가격이 크게 요동쳤습니다. 그만큼 세력에게는 lockup 해제가 마지막 펌핑 무대가 될 수도 있고, 돌파 구간에서 가격을 끝까지 끌어올린 뒤 고점에서 물량을 좀 털어내거나 반대로 lockup 직후 눌림목에서 저가에 다시 담아 다음 사이클을 설계하는 것, 이건 수년간 반복되어 온 전형적인 세력의 패턴이죠. 지금 네오가 바로 그 구간에 서 있습니다. 중국발 정책 모멘텀으로 강화된 자금 유입 기대, 차트상 돌파 신호, 그리고 lockup 해제라는 대규모 수급 이벤트까지 이 세 가지가 동시에 겹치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 타이밍을 놓치면 시장이 어디로 가든 끌려다닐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핵심 자료를 준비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lockup 해제 날짜와 정확한 물량, 세력이 방어할 가능성이 높은 핵심 가격대, lockup 전후 시나리오별 대응 포인트, 이렇게 총 세 가지를 한눈에 볼 수 있게 정리된 자료 한정으로 공개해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네오코인 핵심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째, 중국발 정책 모멘텀, 홍콩 현물 ETF 승인, 위안화 스테이블 코인 논의로 네오코인의 정책 프리미엄이 붙기 시작했습니다. 두 번째로 lockup 해제, 세력이 물량을 정리하거나 다시 매집할 수 있는 아주 강력한 수급 이벤트가 곧 다가오고 있죠. 세 번째로 기술적 구간, 매집 구간을 단단히 지킨 상태에서 중요 저항선을 돌파하며 추세 전환 신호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자리는 단순한 반등이 아니라 상방으로 확정될지 혹은 조정으로 꺾일지 시장의 방향을 가르는 분수령입니다. 이 세 가지가 동시에 겹치는 순간 시장은 반드시 크게 움직여줄 거고, 그리고 그 방향을 먼저 읽고 대응하는 사람이 수익과 기회를 가져갑니다. 지금 네오는 중국발 정책 모멘텀으로 강화된 자금 유입 힘과 lockup 해제로 공급이 풀리는 힘이 정면으로 충돌하는 결정적 분수령에 서 있습니다. 세력의 방향성은 lockup 전후 움직임, 그리고 어떤 가격대를 방어하는지에 따라 드러날 것이고, 놓치신 분들을 위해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구간에서 확실한 기준을 가지고 움직이고 싶으시다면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lockup 해제 날짜와 정확한 물량, 세력이 방어할 가능성이 높은 핵심 가격대, lockup 전후 시나리오별 대응 포인트, 이렇게 총 세 가지를 한눈에 볼 수 있게 정리된 자료 한정으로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시장은 항상 힌트를 줍니다. 그 힌트를 먼저 읽고 준비하는 사람만이 마지막에 웃으며 나갈 수 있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